즉석 번역기 Enence. Enence는 일본인 발명가 2명이 개발한 휴대용 즉석 번역기입니다. 언어의 장벽을 허물어 누구나 낯선 언어로도 쉽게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주요 기능 및 장점. Enence는 다음과 같은 특별한 기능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즉각적인 언어 소통. 새로운 언어를 몇 달 또는 몇 년간 배우지 않아도 Enence를 사용하면 즉시 60개 이상의 언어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한 사용법. 가볍고 작은 디자인으로 휴대가 편리하며 몇 번의 터치만으로 실시간 음성 및 텍스트 번역이 가능합니다. 혼잡한 장소에서도 선명한 음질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. 값비싼 전문 통역사를 여러 번 고용할 필요 없이 한 번의 구매로 다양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안전한 결제 옵션. Enence는 현금 결제 COD, Cash on Delivery 옵션을 제공합니다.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제품을 받은 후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어 개인정보를 입력할 필요가 없으므로 더욱 안전합니다. 다양한 활용 분야. Enence는 여행객뿐만 아니라 다양한 직업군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특히 외국인과 소통이 필요한 사회복지사, 의료진, 국제 비즈니스 종사자, 자원봉사자 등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언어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상황을 해결하여 업무의 효율성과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 Enence는 언어 장벽을 넘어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언어 학습에 대한 부담 없이 해외여행, 국제 비즈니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유롭게 소통하고 싶다면 Enence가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
사랑으로 가득 찬 세상 보이네. 고마워요 그대여 내 삶에.